민기야 일어나라. 아, 아니야. 아, 이거는 보죠. 사백칠십삼 번 볼게요. 사백칠십삼 번은 원 하나에 선이 좀 많이 그어져 있는데 지금 에이비와 비씨, A, B, C가 있고 요 두 개가 길이가 같아요. 그리고 에이이와 이디, A, E, D가 있고 요 두 놈이 길이가 같아요. 표시를 눈에 보이게 좀 해놓을게요. 자, 이렇게 길이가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선이 어떻게 이어졌냐면 E와 B 그리고 에이디 그리고 에이씨 이렇게 이어졌네요. 삼십팔 도입니다. 자, 이랬을 때 요쪽 각이 뭐냐? 자, 이제 선을 조금 그어볼 텐데 일단은 요 호의 길이 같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여기를 A라고 할게요. 자, 요렇게 어차피 호의 길이 같으니까 여기를 B라고 할게요. 그리고 다시 선 하나를 또 요렇게 그어보죠. 여기, 아, 요, 어, 호의 길이 같은 거 여기 A, A 두 개 똑같겠죠? A 똑같고 여기가 B, B가 됩니다. 이 A에 대한 호의 길이와 이 D에 대한 호의 길이는 같아야죠. 자, 그리고 또 보시면 요 호에 대한 길이가 여기도 나와 있네요. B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여기가 A 플러스 B입니다. 그쵸? A 플러스 B예요. 우리가 이제 A 플러스 B가 뭐냐, 요거를 이제 알아내야 되는 타이밍이네. 자, 그러면 A 플러스 B 삼각형 어느 쪽을 보는 게 좋냐? 별, 별, A, B, B니까 여기가, 아, 여기도 A 플러스 B네. 여기도 A 플러스 B고 여기도 A 플러스 B입니다.
자, 이제 잘 보세요. 어떻게 보셔야 되는지. 요걸 이렇게 지워 놓을게요. 요건 이제 요거를 같다는 거 알기 위해서 본 건데, 요 호에 대한 원주각이 삼십팔 도입니다. 그쵸? 삼십팔 도예요. 자, 호 씨디에 대한 원주각이 삼십팔 도예요. 그리고 이디에 대한 원주각이 B, 이에이에 대한 원주각이 B, 그쵸? 이디에 대한 원주각과 이에이에 대한 원주각은 같은데 둘 다 B야. 그리고 에이비호에 대한 원주각이 비씨에 대한 원주각과 같은데 둘 다 A야. 자, 생각을 해봐. 여기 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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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했어. 원 한 바퀴 다 돌렸다고. 그러면 이에이 플러스 이비 플러스 삼십팔 도가 백팔십 도가 돼야 된다는 얘기가 돼요. 중심각은 삼백육십 도니까 원주각은 그 절반이어야겠지. 그러면 이에이 플러스 이비는 백사십이 도고 A 플러스 B가 칠십일 도여야 된다. 우리가 구하고 싶은 각이 A 플러스 B 칠십일 도여야 된다. 라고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완전 도전 아니네요. 페이지인데, 자, 사백칠십사 페이지. 사백칠십사 번. 원이 있고 원의 중심과 중심이 같은 또 원이 있고 요 원과 중심이 같은 또 원이 세 개의 원. 아유, 안 이뻐, 씨. 에이씨. 원, 원, 원 다시 그려도 안 이쁘네. 씨. 에이씨, 그냥 아까 원으로 할 거예요. 원, 원, 원 중심 이렇게 세 원이 있습니다. 원, 오, 원, 오 닷, 원, 오, 투 닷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여기가 A, 여기가 B. 그리고 이제 나서 그림을 볼 건데 A하고 O의 선을 이렇게 선을 그었고, 지금 원이 너무 이상하게 그렸어.
그리고 여기가 C, 여기가 D다. 자, 반지름의 길이는 모두 이입니다. R은 이에 해당하고요. 그랬을 때 교점을 구했는데 우리가 결국 구해야 될 것은 이제 에이비의 호의 길이와 씨디의 호의 길이를 구해라. 야, 이것이 호의 길이 어느 쪽 호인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오. 왜냐면 지금 에이비에 대한 호의 길이가 너무 많잖아, 이거. 에이비가 너무 많은데? 왜냐면 지금 이것도 문제가 이상한 거야. 야, 에이비가 이 호니 이 호니 알 수가 없잖아 지금. 두 원 오 에이비에 대해 오에이, 오비, 오씨, 씨디 구하려면 구하겠는데 뭐 이걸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도대체 어쩌라는 거요. 보자. 일단은 요 길이 반지름이고 요 길이 반지름이고 여기도 반지름이고 여기도 반지름이고 여기도 반지름. 얘네들 다 길이 똑같다. 이렇게 다 길이 똑같다 라고 봐야겠죠. 길이가 다 똑같으니까 저 위에 아래에 있는 두 삼각형은 정삼각형이에요. 그렇죠? 여기가 정삼각형이에요. 자, 이게 정삼각형이라면 음, 여기는 백이십 도일 거 아니에요. 그쵸? 여기는 백이십 도. 호의 길이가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그냥 여기를 정할게요. 요 호의 길이를 얘기해 볼게요. 그냥 호 에이비의 길이는 사 파이 곱하기 중심각이 백이십 도에 해당하니까 중심각이 백이십 도에 해당하니까 삼백육십 분의 백이십, 삼분의 일이고 라는 거죠. 삼분의 일이고 씨디의 길이는 씨디의 길이는 요 길인데 요 호의 길일 텐데, 자, 여기를 잘 봐주세요. 요 원에 요쪽 호에 대한 중심각이 백이십 도니까 원주각은 육십 도가 돼요. 요 원에서 노는 거야. 지금 요 원에서. 요게 백이십 도니까 여기가 육십 도라고. 이렇게 하고 나면 씨디에 대한 중심각이 육십 도다라는 게 되잖아요. 그러면 호 씨디는 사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육십이니까 육분의 일이 되겠죠. 삼분의 사 파이고요. 얘는 삼분의 이 파이가 될 겁니다. 두 개 더하면 삼분의 육 파이, 이 파이죠. 맞네. 요쪽 호 에이비 얘기하는 거네. 요쪽 호 에이비 얘기할 때는 에이오비로 표현해야지 이걸 왜 에이비로 표현하고 그래? 이게 사실 원주의 표현은 통상적으로 작은 거를 한다라는 룰은 있지만 점이 있을 때는 이 호 말하려고 그랬으면 에이오비라고 썼어야 돼요. 호의 길이가. 문제를 왜 이렇게 내? 그래서 이 파이다. 사백칠십오. 사백칠십오는요. 원에 대해서 원의 중심 O, A, B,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었다고 하죠. 요렇게, 요렇게 요 점을 D, 요 점을 E, 여기가 C예요. 그리고 요쪽이 칠십칠 입니다. 자, 에이디비의 길이가, 에이디비의 길이, 봐, 이렇게 표현해야 된다. 에이디비의 길이가, 요 길이가 A에서 D를 거쳐 B로 가는 호 에이디비가 원래 이렇게 표현해야 돼. 에이디비의 길이가 원 오의 둘레 길이의 오분의 이다. 둘레 길이의 오분의 이다. 원 오의 둘레 길이의 오분의 이고요. 각 C는 칠십칠 도이다. 디오씨 여기가 몇 도냐? 디오, 디오씨? 디오이지? 여기가 X도라고 이야기를 해보자. 자, 그러면 둘레 길이가 오분의 이, 에이디비의 둘레 길이가 오분의 이라고 했으니까 전체 길이의 일에 대해서 길이가 오분의 이다. 그러면은 중심각은 삼백육십 도에 대해서 오분의 이에 해당할 것이다가 되죠. 오, 칠에 삼십오, 이십. 그럼 백사십사 도가 중심각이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요 각도가 백사십사 도인 겁니다. 됐어요? 요 각도가 백사십사 도예요. 그러면 요쪽 각도는 이제 삼백육십 도에서 백사십사 도 빼니까 육, 일, 이백십육 도에 해당하겠죠. 왜 요쪽을 했냐? 요렇게 그어보면, 요렇게 그어보면 얘가 몇 도냐라는 거예요. A 각 A, E, B는 백팔 도여야 되죠. 그쵸? A, E, B는 백팔 도입니다. 요게 이백십육 도니까 요 원주각은 백팔 도가 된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가 백팔 도잖아? 여기가 백팔 도면 지금 여기에 삼각형이 있는 거잖아요. 칠십칠 도와 요각. 잘 보세요. 지금 우리가 구할 요각 있잖아요. 요 호에 대한 원주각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구할 이 x와 동일해야 된다. 즉 칠십칠 플러스 x가 백팔 도라고요. x는 삼십일 도다 라고 볼 수, 아, 미안해. 아, 여기가 이분의 일 x지. 미안. 여기 중심각이었죠? 미안해. 이분의 일 x, 이분의 일 x가 삼십일 도다. 그러니까 x는 육십이 도다. 사 번. 아, 눈이 왜 이렇게 침침하냐. 그 다음 사백칠십육 번. 자, 원이 있고요. A, B. 자, 요거 잘 보세요. 아, 얘가 접선이래요, 접선. 접선. 접선으로 해서 여기가 육십이 도고요. 여기가 C, 일, 오. 요렇게 해서 여기가 X, 여기가 Y입니다. X 플러스 Y를 구해보아라. 됐죠? X 플러스 Y를 구해보아라. 에, 자, 여기 몇 도야? 요각 더하기 요각은 항상 백팔십이 돼야 된다고 얘기했죠? 접선이니까 구십 도, 구십 도라서. 그럼 여기는 백십팔 도입니다. 그죠? 여기가 백십팔 도예요. 자, 여기가 백십팔 도니까 여기는 몇 도가 되겠어요? 오십구 도입니다. 그쵸? 이제 잘 보세요. X 플러스 Y 구하라 그랬어, 우리 지금. 요걸 요렇게 자르고 여기를 A도 여기를 B도라고 구하면 요걸 요런 식으로 잘랐을 때 외각 A 플러스 X도 플러스 B 플러스 Y도가 백십팔 도거든. 근데 A 플러스 B도는 오십구 도예요. 그러니까 오십구 플러스 X 플러스 Y가 백십팔 도, X 플러스 Y는 넘어가야겠죠? 넘어가면 백십팔 도 빼야 되니까 구, 오십구 도겠네요. 자, 이 문제에서 중요한 점을 한번 볼게요. X하고 Y는 따로 구하는 거 안 되는 문제예요. 아시겠죠? 절대로 따로 못 구해요. 왜냐면 잘 봐봐. 지금 요렇게 그려져 있지? 그치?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 원주각의 성질을 보자면 C가 이동을 해도 원주각은 오십구 도여야 돼. 근데 제가 과감하게 이쪽으로 C를 옮기면, 이쪽으로 C를 옮겨놓으면 여기가 X, 여기가 Y야. 그러니까 X하고 Y는 각각 가변적인 수치야. X, Y는 계속 바뀌는 놈이라고. C의 위치에 따라서 얼마든지 바뀌어요. X와 Y는 바뀔 수 있으나 X 플러스 Y가 오십구라는 것은 변하지 않아요. 쉽게 말씀드리면 X하고 Y는 원칙적으로 따로 구하는 게 금지된 문제입니다. 이것 때문에 C단계에 있는 거예요. C단계에 있을 뿐만 아니라 어느 페이지에 가더라도 여러분이 좀 의심하셔야 될 게 어떤 두 수치의 합을 물어보면 그 두 수치의 합 자체를 구하는 문제가 이제는 훨씬 많을 거다. 초등학교 때는 네모, 세모 다 구해서 더하는 게. 근데 이거는 교육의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초등학교 수학은요, 순수하게 기본 사칙연산 능력의 활용이에요.
그러니까 각각의 값을 구해내는 것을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각의 값을 구해내는 것을 더 치중을 하고 두 값을 더한 값을 구해서 한꺼번에 구해야 되는 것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중학교 이상부터는요. 중학교는 좀 중간에 낀 거야. 그런 계산 규정을 가지고 고등학교 준비하는 과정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고등학교는 원, 완벽히 다르거든. 고등학교에서는 주어진 요건에 대해서 식을 세우고 미지수의 각각의 값 또는 조건을 알아내는 방식이 고등수학의 원칙이에요. 그럼 초등과 고등에 여러분이 과도기로 꼈단 말이야. 그럼 변화에 적응을 하셔야 돼요. 절대 개별 값을 물어보는 문제의 비율이 현격하게 줄어듭니다. 더한다? 일단 의심부터 하세요. 더한 값을 구할 수 있는지부터 확인하세요. 안 되면 눈에 보일 겁니다. 그러면은 뭐, 어? 이 개별값 그냥 나오네. 근데 그거는 통합값을 구하는 과정에서 답이 그냥 툭 튀어나오면 끝내는 거고, 아닌 경우 조금 더 끌고 가면 개별값이 나오거든. 근데 처음부터 개별값을 구하는 걸로 목적을 잡는다? 그럼 답을 못 구하는 풀이를 계속 하게 돼요. 아시겠어요? 요 문제는 그런 의미입니다. 절대로 따로 구하지 마라. 따로 구할 수 없는 형태의 문제들이다. 아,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지? 에이. 잠깐만, 분표 좀 바꾸고 올게요. 어이씨, 어저께 수영하다가 씨, 팔꿈치를 레일에다가 빡! 야, 너희는 수영 다 배웠지? 선생님, 이 나이 먹고 수영을 하려니까. 접영하냐? 어? 아씨, 좋겠다, 씨. 나는 씨. 야, 항상 수영 수업 전날, 막 전전날에 막 유튜브를 봐요. 응? 완벽해. 이 리듬이야. 오케이, 좋아. 가면, 하! 야, 씨. 오죽하면 선생님이 그러더라고. 살려주세요, 접영이로. 팔과 다리가 둘 다 수면 위로 나왔대, 내가. 아, 그래, 씨. 나이 먹고 운동하는 건 힘들어. 응? 어우, 근데 씨. 그러다 레일을 그냥 격정적으로 쳤네. 씨.
몸 풀어. 운동은 조금이라도 어릴 때. 어? 아니, 아닌 게 아니고 이제 수영 좀 이렇게 선생님이 이제 수영한 지가 지금 한 일 년 반 넘어가는데 올해 여름에 저기 북한산 큰 수영장이 있어요. 거기 그쪽으로 가가지고 이제 수영을 하는데 옆에 여러분 나이 또래 한 음, 학생하고 이제 엄마 아빠 같이 온 거야. 근데 와, 나는 이제 까짝까짝하고 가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여학생이었거든? 키도 작게 해가지고 호리호리한 여학생이 갑자기 내 옆에서 푸악! 푸악! 와, 와. 나도 마음은 그래. 선생님도 마음은 그래. 그래서 많이 느껴요, 요새. 아, 저희 수영 강사님이 저보고 그래요. 골반을 잡으세요. 골반을 잡고 수영을 하셔야 돼요. 야, 현승아, 도대체 골반을 잡으라는 뭘로 잡으라는 거야 도대체? 골반을 어떻게 골반을 이렇게 잡고 수영을 하라는 거야? 뭐야? 뭐 이해가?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아, 너희들한테 야, 딱 보면 안 보여? 이런 말 하지 말아야지. <laughs> 야, 보이잖아! 이런 말은 하지 말아야지. 또 하나는 그거 있어요. 시간을 보면 오십 분까지가 딱 수업이거든? 어, 어, 요것만 할게요. 그래가지고 막 신나게 왔다 갔다 했어. 어, 숨이 여기까지 찼어. 어, 그런데 한 삼 분 남은 거야. 그래서 강사님이 시간이 좀 있으니까 한 두 바퀴만 더 돕시다. 저 새끼를 죽여 살려. 그래서 반성했습니다. 야, 여기까지 문제 풀자라고 했는데 어, 시간 남았네? 한 문제만 더 풀자. 하지 말아야지. 얼마나 내용을 하겠. 아, 야, 아직, 아직 이십 분 남았어. 벌써 끝마치겠다는 얘기 아니야. 어? 절대 그러지 말아야지. 아유. 그래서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항상, 항상. 어, 어저께는 뭐 가볍게 한다더니 일 점 오 킬로미터를 돌리네? 아, 죽을 것 같아. 딱 봤더니 일 점 오 킬로미터 수영을 완수하였습니다. 뭐야? 찾아봤어. 내가 한강을 횡단한 거야. 야, 한강을 가로질렀어? 사람 죽일 일 있어? 그러지 말아야지. 항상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의 과제를, 자, 지금도 봐라. C단계 지금 다 풀고 있잖니? 어? 얼마나? 야, 그런데 C단계 선생님이 풀어줬다고 해서 아, 쳐다도 보지 말아야지 그러지 말고 한번 좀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풀이 방향을 말씀드리는 거지. 니들 뭐 이거 답이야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지 말라고 절대. 알겠지? 자, 문제를 볼 때 항상 선생님이 어디를 봐 라는 부분을 잘 봐주세요. 자, 이번에는 삼각형 I, 점 I는 내심이래요. 에이비씨 내심이.